네, 임인년 새해 새마음 새뜻으로 시작하고 계십니까? 부산시도 올해 시민들을 위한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들을 발표했는데요.
네, 우리 생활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만큼 꼼꼼히 챙겨볼 필요가 있겠죠. 알아두면 유용한 정보들을 안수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해 달라지는 부산형 시책과 제도는 일자리와 경제, 도시, 교통, 대학, 청년 분야 등 8개 분야 91건입니다. 먼저 일자리와 경제 분야입니다. 올해부터는 부산형 공공배달앱 동백통이 부산 전역으로 확대됩니다. 이에 따라 소상공인들은 가맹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고 소비자들은 지불한 금액의 일부를 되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로 집을 살 때 취득세 부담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기존에는 가족 구성원 모두 무주택에서 세대주 본인과 배우자 무주택으로 완화됐습니다. 다음으로 보건복지 교육 분야입니다. 2022년부터는 유치원에서도 무상급식이 시행됩니다. 또 부마 민주항쟁 관련자에게만 지급되던 민주항쟁 위로금 지급 대상이 민주화운동 관련자 전체로 확대됐습니다. 도시교통 분야에서는 부전역에서 일광역까지였던 동해선 운행 구간이 태화강역까지로 길어졌습니다. 오는 5월 1일부터 광안대교와 부산항대교 등 부산의 유료도로를 연속해서 이용할 경우 통행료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로부터 200원이 할인되며 다른 감면제도와 중복은 안 됩니다. 강서구 에코델타 스마트시티와 기장군 오시리아 관광단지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시범 운행됩니다. 출산, 보육, 여성 분야입니다. 영아수당이 신설돼 올해 1월 1일 이후 출산한 가정에는 1년간 매월 30만 원이 지급됩니다. 출산 지원금도 확대돼 첫째 출산 시 200만 원을, 둘째부터는 1인당 100만 원씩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문화관광 분야에서는 오는 3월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 놀이공원이 개장하고 올해 하반기 센텀 마리나에서 광안대교와 수영교를 연결하는 수륙양용 투어버스가 시범 운행될 예정입니다. 2022년 달라진 정책, 분야별 자세한 내용은 부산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